예, <clears throat> 제가 마지막이라니까 정리를 해보면은 이 한진해운 사태에 대해서 국민적 입장에서 보면은 한 세 가지 점이 핵심이라 봅니다. 첫 번째, 해운이라고 하는 국가적 기간산업이 사실 허무하게 무너진 것에 대해서 국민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두 번째, 조양호 회장님과 최은영 전 회장께서 보이신 모습이 국민의 눈높이에서는 참 많이 미흡하다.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지금 이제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법정 관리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진해운을 살릴 수 없을까, 이렇게 회생 가능성에 대한 미련이 아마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국민적인 관심사항 세 가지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 준비 좀 해주십시오. 일단 그 조양호 회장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지금 이 2014년에 한진해운을 그 한진그룹이 인수를 하실 때에 최은영 회장한테 위와 같은 알짜 회사를 사실상 계열 분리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질문 답변 다른 의원님 질의 답변에 하실 때 보면은 여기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시는데 현실적으로 그 정상적인 상황이라 하면 그렇게 믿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뭐 그 자리에 직접 이사회는 참석 안 하셔도 의견에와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넣어주십시오. 자, 그 다음 그 페이지는 한진해운을 인수하신 후에 한진해운 구조조정을 위해서 자산 매각하는 과정에 그 주식회사 한진이 인수한 자산들입니다. 이 자산에 대해서 아까 그 박찬대 의원님 질의하신 것에 답변하실 때 인수자가 없고 급하게 매각을 추진하다 보니까 주식회사 한진 인수했다고 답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자료로 보면은 주식회사 한진 해운산업 부문을 2009년부터 2014년까지 계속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4개인가 5개 회사를 인수하고부터 갑자기 이게 흑자로 전환하거든요. 그러니까 2015년에 저기 액수로 37억이 갑자기 흑자로 전환되고, 그 다음 올 상반기에만 또 한진의, 그 주식회사 한진의 해운사업 부분이 또 상반기에 9억이 흑자로 돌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해명은 어떻게 하시든 간에 실제로 보면은 알짜 회사를 인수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쭤볼 거는 앞에 그 최은영 회장이 가져간 회사의 계열 분리하고 이분 합체가 간단하게 견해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버 로지텍하고 본사 빌딩은 처음부터 유수홀딩, 옛날에 한진해운 홀딩 회사 소속이었지 한진해운 소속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유수 SM은 한진해운이 자금이 필요해서 한진해운 홀딩에다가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퇴직금에 대해서는 제가 알기로는 50억 정도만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50억 이상은 안 된다고 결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50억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한진이 알짜 자산을 인수했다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급하게 유동성에 의해서 자금이 필요한데 얼른 구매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리고 적자가 나서지 않았기 때문에 한진이 인수했고, 흑자 났다는 것은 아마 한진이 구조조정에 의해서 물량을 확보해갖고 흑자가 난 건가 나지 않았나 하고 생각합니다.
예, 뭐 그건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이고. 그런데 이제 또 국민적인 관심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법정 관리에 들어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다시 살릴 수 없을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국민 입장에서 미련이고, 그렇게 이야기 아까 오전에 이동걸 회장님께서 불가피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조양호 회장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5천억을 그때 이제 살리기 위해서 내놓겠다는 그것도 상당히 좀 미흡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2천억을 원래 내놓고 한꺼번에 5천억도 아니고 2천억 원래 내놓고 2천억은 2017년에 내놓고 또 1천억도 내놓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 끝나고 그래도 미흡하면은 1천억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맞죠? 상당히 의지가 약했다 그래 보는데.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칼 입장에서는 부채 비율이 1000%가 넘으면 안 되기 때문에 1000% 한도 내에서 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이 2천억, 2천억 플러스 1,000억이었습니다.
예.
그중에 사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또 만약 그 다른 뭐 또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지금도 만약 한진해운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조건으로 5천억을 투입할 의사가 아직도 있다고 여쭤봐도 됩니까?
지금 현재는 법정관리이기 때문에 그때는 법정관리 전이었고 지금 법정관리 하에 있기 때문에 조건이 틀려서 그건 다시 검토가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우리 회장님, 이동걸 회장님, 지금 오전에 이제 그 실제로 뭐 2천억, 3천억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사태를 해결하는데 필요한 게 1조 2천억이 필요하다. 근데 이제 1조 2천억에 대한 성격이 당장 그 현금 유동성을 해소하는데 1조 2천억인지 아니면 살리는데 1조 2천억인지는 아까 말씀을 안 하셨는데, 실제로 회장님께서 만약에 다시 한번 우문인지 모르지만은 얘를 국민적인 안타까움이 많으니까 살린다고 한다면은 어떠한 조건, 그 누가 내놓는 건 변론으로 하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주시고 그러면 현재 상황을 한번 비교해 이야기해 주시면 국민적으로 더 명쾌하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이제 부족 자금분 1조 3천억이라는 것은 저희 채권단의 판단이 아니고 여기를 실사한 3일 회계법인의 진단입니다. 그래서 1조 예,
아니, 그 액수가 회사가 살아나는 데까지를 포함합니까? 아니면 당장 유동성만을 해결하자는 뜻입니까?
내년 상반기까지 유동성 및 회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금을 1조 3천억을 본 겁니다. 3일 회계법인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이 회사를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사실은 지금 법정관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법정관리 법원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저희가 여기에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